백내장 수술 한쪽만 해도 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일부 환자에게는 그게 더 좋은 선택입니다. 백내장은 두 눈이 똑같이 나빠지는 병이 아닙니다. 대부분 한쪽이 먼저 흐려지기 때문에 한쪽만 수술하는 경우도 흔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한쪽만 수술한다는 것은 며칠 간격으로 양쪽을 다 하는 단계적인 수술이 아니라 한쪽만 수술하고 반대쪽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그대로 생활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진료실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질문이 한쪽만 수술하면 될까요? 아니면 두 눈을 모두 해야 될까요? 입니다. 제가 수술 여부를 결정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시력의 기준이 있습니다. 그 기준은 바로 나안 원거리 시력입니다. 안경을 쓰지 않은 맨눈인 상태에서 멀리를 보는 시력을 말하고 있는 거죠. 저는 백내장이 조금 진행되더라도 안경 없이 시력이 0.8에서 0.9 이상 나온다면 굳이 수술을 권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다초점 인공수정체 렌즈의 원리 때문입니다. 다초점 렌즈는 빛의 힘을 근거리, 중거리, 원거리로 분산시켜서 모든 거리를 보게 만듭니다. 덕분에 다양한 거리에 초점을 맞출 수 있지만 원거리의 선명함은 다소 떨어질 수 있습니다. 반면 수술하지 않은 자연눈은 빛이 한 지점으로만 모이기 때문에 원거리는 오히려 훨씬 더 또렷하고 깨끗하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자연 상태의 단초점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원래 원거리 시력이 0.9 이상으로 좋았던 분들은 다초점 렌즈 수술 후에 예전처럼 멀리가 아주 또렷한 느낌이 아니네요 라고 느낄 수 있습니다. 다초점 수술은 두루두루 보게 만드는 거기 때문에 원거리 시력이 원래 좋다면 오히려 약간 감소했다고 느끼시는 거죠. 그래서 한쪽 눈의 원거리 시력이 좋다면 저는 그 장점을 그대로 살리는 방향을 추천드립니다. 즉, 시력이 떨어지는 한쪽 눈만 수술해서 핸드폰 등 가까운 거리는 편하게 볼 수 있게 해드리고 너무 작은 글씨나 정밀한 작업을 할 때는 돋보기를 쓰시라고 권유드립니다. 수술하지 않은 깨끗한 원거리 시야를 포기하기에는 그게 너무 아깝기 때문이죠. 또한 근거리 보는 것 자체도 아무리 근거리를 잘 보게 만들어도 돋보기 쓴 것보다는 무조건 약하게 보이기 때문이죠. 다초점 자체는 힘을 분산시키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다초점 수술을 받으실 때는 꼭 내가 일상생활을 두루두루 하는 쪽으로 이해를 하셔야 수술의 만족도가 올라갈 것입니다. 한쪽 눈만 수술하면 불편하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저에게 눈이 짝짝이가 되는데 괜찮냐고 많이 물어보십니다. 하지만 저의 경험상 대부분 한 달 정도면 거의 모든 분들이 금방 적응을 잘 하십니다. 뇌가 생각보다 훨씬 똑똑해서 두 눈의 차이를 맞춰주기 때문입니다. 물론 간혹 가다가 좀 더 적응이 오래 걸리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럴 때 쉽게 적응하는 팁을 드리자면 두 눈을 의식적으로 비교하지 않는 것입니다. 수술한 눈이 더 잘 보이나? 수술 안 한 눈이 더 어색한가? 이렇게 자꾸 비교하면 오히려 적응이 느려집니다. 그냥 평소처럼 두 눈을 같이 사용하고 멀리 가까이를 자연스럽게 보시면 내가 알아서 시력을 조화롭게 맞춥니다. 환자분께 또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 게 수술 전에도 짝짝이 아니셨냐, 그때도 지금 어지럽다고 느끼지 않으시기 때문에 대부분은 어지러움을 안 느끼시고 편안하게 적응하실 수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백내장은 반드시 양쪽을 비슷한 시기에 수술해야 하는 질환이 절대 아닙니다. 눈 상태와 생활 패턴에 따라서 한쪽만 수술해도 충분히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어떤 방식이 내 눈에 가장 잘 맞는지는 전문의와 충분히 상담해서 최선의 방법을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저희 의료진이 직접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따로 멤버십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각 렌즈마다 환자분들이 말씀하신 만족감 또는 불편감, 정말 리얼한 후기들이 있기 때문에 멤버십 가입해 보시면 값어치는 충분히 하실 겁니다.